내가 방송을 하게 된 이유 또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때는 바야흐로 2019년 8월 03일 유비데이라는 행사가 있었어요. 저는 그때 이제 친구랑 이제 같이 갔는데, 제가 간 이유 중 하나가 유비데이 때 매력님이 일주일 전인가? 그때 인스타나 막 그런 걸로 아, 유비데이에 참가합니다 해서 막 뜬 거야. 나는 솔직히 팬심 플러스 그냥 게임을 좋아하니까 같이 갔는데, 와, 매력님 사인은 한 2시쯤이라네. 한 2시 반인가? 그때부터 사람들이 미리 줄을 서는 거예요. 아, 안되겠다. 지금 안 쓰면 이거 100% 사인 못 받는다 해가지고 친구랑 같이 줄을 섰지. 또다시 핸드폰을 하고 막 그렇게 된 거야. 아무튼 그래서 기다리다가 제 차례가 됐습니다. 막 앞에 사람들은 전부 다 뭐 매력님한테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거야. 난 근데 사실상 쫄보여서 막 그런 걸 못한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아씨, 뭔 말을 해야 되지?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떤 말을 하면 좋지? 이런 생각을 하다가 금방 봤잖아요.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을 던졌지. 팬이에요! 막 이러다가 제가 중간쯤에 저도 트위치랑 유튜브를 같이 작게 하고 있는 사람인데 매력님처럼 되고 싶습니다 이 말을 했어요. 그리고 그 뒤에 하이라이트, 제가 아지마 학고지만이라고 바로 하니까 매력님이 저는 학고라는 단어를 안 좋아합니다 그러시는 거예요. 난 너무 당황해서 아직 초보지만 그래도 매력님처럼 되고 싶습니다 하니까 매력님이 웃으시고 이제 사인을 하시다가 저한테 제 닉네임을 물어보시는 거예요. 아니 혹시 닉네임이 어떻게 돼요? 당황스럽잖아. 닉네임까지 물어본다고? 하면서 구조입니다 하니까 구조. 아니, 되게 특이하네요. 아니 그 닉네임 계속 쓰실 거예요? 이렇게 물어봐줬어요. 그래서 아이 당연히 사용해야죠 하니까 오, 알겠어요, 기억하고 있을게요 하면서 이제 사인을 딱 주시면서 나중에 만날 때는 시청자와 스트리머의 입장이 아니라 막 스트리머 대 스트리머로서 만나자. 크리에이터 분들 쉴 수 있게 공간이 있었거든요. 그 장소 가리키면서 나중에는 이렇게 해서 만납시다 한 거예요. 난 나로서 너무나 대박인 거지. 와, 사인 품에 안고 개쩐다. 와, 기억해 주신대. 와, 씨. 내가 방송 진짜 열심히 해야지. 열심히 해서 내가 매력 딱 막 해야지 막 이랬거든. 아무튼 그때 이후로 저의 꿈이 결정이 됐습니다. 근데 솔직히 막 대박이었던 것 같아요. 그때 그런 이야기를 들었다는 게. 매력님이 제 방송을 언젠가 보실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.